오늘은 백석에 위치한 우렁쌈밥 정식 맛집 우렁각시 쌈밥 총각을 소개합니다. 맛있는 녀석들의 방영된 곳이에요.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아홉 시입니다. 신발을 벗고 입장하세요. 가게가 넓고 테이블이 많아 단체 모임하기에도 손색 없습니다. 우렁쌈밥 정식은 이 인 이상 주문 가능하며 추가 금액으로 저염식이나 참치가 들어간 강된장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. 우렁쌈밥 정식 이 인입니다. 정갈하고 맛 좋은 밑반찬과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제육볶음에 우렁강된장, 그리고 따끈한 된장찌개가 나와요. 거기에 갈치속젓과 싱싱한 쌈채소가 다양하게 제공됩니다. 밥은 당연히 나오고요. 쫄깃한 우렁이가 듬뿍 들어있는 강된장은 잘 비벼서 쌈에 두어 점씩 넣어 드시면 됩니다. 제육볶음은 매콤하고 고소해서 쌈 싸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된장 육수가 포함된 우렁된장찌개는 캠핑용으로 잘 나간다고 합니다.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쌈채소와 함께 즐기는 우렁쌈밥 정식 맛집 우렁각시 쌈밥 총각을 적극 추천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